반갑습니다. 톡쏘는 스포츠TV입니다. 오늘은 제2의 손흥민, 레온 베일리의 토트넘 이적설에 대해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스포츠 소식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지난 13일 독일 스포츠 방송 스포르트1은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토트넘에서 11경기 만에 10골을 달성하는 등 이번 시즌 커리어 하이를 기록 중인 손흥민에 대해 우리 리그에서 성장한 선수라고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손흥민은 함부르크, 바이어 레버쿠젠에서 골잡이로 활약했다. 이제 최고로 향하는 길을 걸으며 역사를 만드는 선수가 되고 있다라며 독일 시청자들에게 설명했는데요. 그런 와중에 손흥민이 토트넘으로 이적하기 전에 몸담았던 레버쿠젠에서 또다시 손흥민과 같이 뛰어난 선수가 나타나 화제입니다. 바로 자메이카 국적 대형 유망주 레온 베일리인데요. 23살의 젊은 나이로 양발 슈팅에 능하고 레버쿠젠에서 96경기 출전 21골로 일찌감치 자신의 가치를 증명했습니다. 마치 손흥민의 레버쿠젠 시절을 보는 듯한 플레이로 많은 축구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데요. 영국 일간지 데일리 메일은 한국 시간으로 지난 11일 토트넘 스카우트진이 베일리 영입을 위해 독일로 떠났다라며 지난 여름에도 한 차례 연결됐지만 결실을 맺지 못했다. 토트넘과 레버쿠젠의 거래는 2015년 8월 이후 명맥이 끊겼다. 이때 영입한 선수가 바로 손흥민이라고 보도했는데요. 유튜브 최대 스포츠 정보방 개설 VIP 스포츠 조합픽을 카톡방에서만 무료로 드립니다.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레버쿠젠 입장에서는 토트넘 이적 후 세계적인 선수로 성장한 손흥민의 플레이를 보며 배가 많이 아팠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레버쿠젠이 베일리마저 이적시킨다면 땅을 치고 후회할 것 같은데요. 이번 2020-21 시즌 독일 분데스리가에서 7승 4무 0패, 승점 25점으로 리그 선두에 오른 레버쿠젠의 에이스는 단연 베일리입니다. 레버쿠젠이 매 시즌 무서운 독주를 달리던 바이에른 뮌헨을 제치고 다크호스로 떠올랐다는 사실만 해도 매우 놀랄 일인데 그 중심에 있는 선수가 바로 23살의 이 어린 선수라는 것에 많은 축구 팬들은 제2의 손흥민이 나타났다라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토트넘 팬들은 베일리의 이적설로 매우 들떠있는 분위기였습니다. 에릭 라멜라를 팔고 베일리를 중용하라 라는 의견부터 제발 영입하길 계속 지켜봤는데 베일리는 훌륭한 선수다. 손흥민도 레버쿠젠에서 데려온 거 아니었나 라는 등 목소리가 다양했는데요.
대부분 베일리와 손흥민의 연관성에 대해 주목했습니다. 토트넘과 레버쿠젠의 마지막 거래는 엄청난 대박이었다라는 식의 댓글이 가장 많았는데요. 토트넘이 다시 한번 분데스리가 윙어 영입과 함께 손흥민과 같이 베일리의 맹활약을 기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서 언급했던 스포르트원은 2020-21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선두는 디펜딩 챔피언 리버풀도 2010년대 4차례 우승을 차지한 맨체스터 시티도 직전 이적 시장에서 야심을 드러낸 첼시도 아닌 토트넘이다 라고 말했는데요. 자신들의 리그에서 영입한 손흥민은 현재 유럽에서 가장 위험한 포워드 중 하나라고 평가했습니다. 이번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2020-21 시즌 1위인 토트넘. 만일 토트넘이 다가오는 겨울 이적 시장에서 레버쿠젠으로부터 제2의 손흥민으로 불리고 있는 레온 베일리 영입에 성공한다면 지금의 상승세를 이어나가 리그 우승까지 가능할 것 같은데요. 반면 뛰어난 선수를 토트넘에 모두 빼앗길 위기에 처한 레버쿠젠과 독일 분데스리가는 억장이 무너질 것 같습니다. 과연 토트넘은 제2의 손흥민 레온 베일리 영입에 성공할까요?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끄기 전 잠깐! 여러분들은 스포츠 정보방에 참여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마땅히 믿을 곳이 없어 여기저기 찾고만 계신가요? 톡쏘는 스포츠TV가 구독자분들을 위해 유튜브 최대 스포츠 정보 VIP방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축구, 야구, 농구, 하키 등 각 종목별 최고의 분석위원들이 함께하고 있으며 일반인들은 알 수 없는 스포츠 분석 노하우와 절대 지지 않는 배팅법 등 여러가지 팁들을 매일 VIP방에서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오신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며 망설이는 순간 늦어진다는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입장 방법은 영상 고정 댓글 카톡 링크로 메시지 주시면 선착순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